도훈이가 열심히 찾아보고 있습니다.
M 배운터.
아, 맞췄어!
어, 진짜? 오, 좋아.
그래서 여기가 어디라고? 일로 가면 되네. 그치? 일로 가서 일로 내려가면.
아, 현위치. 오케이.
오케이.
어디든 연결되어 있겠지?
맞아.
고고싱.
예. 오. 가상현실 세계에 왔습니다.
<laughs> 진짜 뭔가 느낌도.
<laughs>
<laughs> 우와.
이제 도훈이랑 2박 3일 시작합니다.
전시를 예, 시작합니다. 고.
오늘 여기 들렸다가 호텔 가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계획입니다.
응. 예.
Yes. 아닌가? M2인가?
몰라요.
여기가 아닌 것 같으니까 저기 같은데?
그래, 여기야? 여긴가? 어, 여긴가?
어, 카카오 프렌즈다. 그냥 위에서 떨어져 내려왔으면 빨랐네. <laughs> 이제 여기 우리가 아까 지나온 길 아닙니까? <laughs> 아니야, 나는 것 같아. 어머, 너무 신기하다.
잘 가.
또 봐. 너는 또 필 거니까.
명언이다.
간다. 안녕.
오.
대박.
오. 오. 우와.
우와.
우와. 역시 장난 아니네.
아, 대박. 욕조. 여기는 샤워실.
오.
얘는? 오, 이렇게 나눠져 있네.
오.
오, 저 이렇게 갇히는 건지. 감사합니다. 넓어서 너무 좋아. 윈도우. 띵.
응? 오! 오!
너무 재밌다.
오! 오!
왜?
오! 요거 요거 요거.
너무 녹았는데?
Melting. 머리가 파란색이야.
너 먹고 싶다고 했던 게 뭐야?
나는 스테이크는 상관없어.
아, 그래?
응.
그거는 담았어?
아니, 투움바.
그러면 투움바 먹고 싶다.
아, 라면 사기 너무 잘했어.
왜?
그냥. <laughs> 맛있으니까.
<laughs> 맞아.
E X O.
또다. 눈물 나네요. <laughs> 갑자기 눈물 나.
울지 마.
야, 갑자기 눈물 나.
진짜 쩐다.
진짜.
느낌이 다르다.
진짜. 그러니까 느낌이 달라. 와. 메이크업씨
응. 그거 약간 야한 노래라며.
엄청 그거 볼래?
우와.
와, 와, 빵 4개인데?
빵 진짜 많다. 집에 가져가야 되겠다. <gasps> 진짜 많다.
이거 내일도 먹자.
내일 아, 와, 좋아.
대박. 이렇게 완전 정성스러워.
안녕하세요, 고객님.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이거. 아, 거기 있구나.
맛있어. 드디어 먹어본다. 고기.
아, 웃기다.
고기지. 근데 너무 웃겨. 들려오는.
야, 우리도 아는 것도 없다.
모르는 거 없지. 뭐야? 카메라야? 헉, 찍히기도 해?
폴라로이드. 응. 폴라로이드야.
그냥 폴라로이드야? 화면이 보이는 폴라로이드?
응. 그래서 내가 원하는 사진을 뽑는 거야.
아.
<laughs> 어쩌요? 아, 진짜 너무 예쁘지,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
오, 그 감성도 있네.
응, 그치? 하나 뽑아줄게.
저기까지 걸어갈 수 있어. 그래도 싸게 샀어.
오, 맞아.
9,900원이라니.
모자에
아, 고마워. <laughs> 배려 고마워. 어? 생각보다 가깝네?
응, 진짜.
가까운 건 가까운 거고 힘든 건 힘든 거야.
힘든 거 힘든. 이거 그거 같아. 그 신나는 수달.
차량에 있는
뭔지 알지?
모르는 듯?
이게 수달 갖고 흔드는 거.
그 차량에 매달려 있는 개 같아. 야식, 와인, 영화, 웃어? <laughs> 잠시만.
따요? 따이 따이. 자, 따라드리겠습니다.
네. 멋있어요.
맛있게 드시죠.
4시에요? <laughs> 이거 다 고르는 거냐고 물어보자. 떨린다. 룸서비스. 그리고 홍차도 하나 주시고요. 하나는 자몽 주스랑 계란 요리.
아, 없어요. 네. 따라다라다라. 따라다라. 오! 오, 뜨거워. 이게 너 거 같아.
근데 진짜 안 빠져.
그래?
열어봐. 감사합니다.
빠졌어? 와.
새 걸로 주셨어.
아, 그래?
아예 안.
아예 안 따져? 둘째 날에 호캉스가 시작됐습니다. 룸서비스 후기. 맛있어요. 맛있고 너무너무 친절하고 음식도 따뜻하고 특히 차 종류도 너무 좋았고 잼도 종류별로 있어서 좋았는데 너무 비싸요. 제가 먹은 룸서비스가 5만 원짜리인데 솔직히 저희도 룸에 포함된 게 아니면 안 먹지 않았을까 생각할 정도로. 도훈이는 마지막 첫사랑을 찾아서 떠났고 저는 이제 일을 해야 합니다. 바쁘다 바빠. 여러분 이렇게 호캉스도 할 게 정말 많답니다. 한국인이라면 라면이지. 아, 김치 하나 살 거야.
라면이지.
아, 아쉽다. 볶음김치 살 거야.
아니 진짜 드림이 있어요. 그랬더니 에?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저기를 가시는 게. 아, 여기로. 네, 알겠습니다. 하고서 뭐 다시 가가지고 2개 남아 있어서.
와, 두 개가 마지막이었어? <gasps> 미쳤다.
마지막이었어. 진짜 다행이지. 진짜 진짜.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뱉었어. 그런 거 많아. 아, 너무 떨려, 너무 떨려. 요 안에 헉! 철로 같아. 그렇지. 철로, 철로, 철로. 아, 귀여워. <laughs> 대박. 균형의 신.
밸런스 마스터다. 둘, 셋.
둘, 셋. 우와, 야, 진짜 높게 올라간다.
더 높이. 나는 늘 높은 곳에 대한 열망이 있었죠. 여기서 나온다?
어머. 아, 그런 거구나.
그치?
맞나 봐.
좀 신기하다.
502호.
돌 피커. <laughs> 저게 진짜 도체 사운드야.
스피커. 와.
<laughs> 멋지다. <laughs> 멋지다. 그 전이 있었어야 되는데.
<laughs> 진짜 전이 있었어야 돼.
나라다라따. 라다라. 우와, 장난 아니야.
어머, 대박이다.
제 쓰레기통이었는데.
진짜 대박이다. 너무 깨끗해. 어머머머머머.
<laughs>
대박이다.
안녕. 바이. 김치말이 국수, 모짜렐라 스팸 말이, 국물 떡볶이, 실수로 시킨 만두 6개. <laughs> 치즈볼, 고구마 치즈볼, What is? 나는 스프라이트가 좋은다. 맛있겠다. 추베르.
백현 픽, 백현 피셜. 저 먹어도 되나요?
네, 물론.
진짜 잘 먹었어요.
왜?
너무 감격스러워서.
맛있겠지?
응?
맛있겠지? 오늘은 다른 메뉴. Sunny side up, 호말빵, 여기는 scrambled egg, 바삭한 베이컨, 토마토 주스, 냠냠 good, 오렌지 주스, no kiwi.
Good. Yeah.
<laughs> Yes, 홍차. 와, 오렌지. 딴딴 따라단 딴딴. 어? 맞아. 어떻게 꺼내? 이제 갑니다.
알겠습니다.
안녕.
그 키 챙겼어요?
응.
바이.
바이 바이. 즐거웠다, 호캉스. 안녕.
진짜 조금만. 오케이, 오케이.